안녕하세요, 부산피즈입니다. 어, 오늘 해볼 챔프는 아니, 아니 챔프가 아니구나. 이거 스토리 깨고 있었지 참. 오늘 스토리 깰 것은 바로 이거. 어, 저번에 이제 적진에 딱 갔었죠. 아니, 적진 인질구출했죠. 인질구출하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음, 아마 그럴 거야.
Listen, the town of Usingen's a smouldering ruin, and from what we gather, the Rotbloods are using the Baron's manor as a storehouse for all the grain and loot they've pillaged.
들어. 그 타운 아예 생략하겠습니다. 영어는 모르기 때문에. 아, 목 타라.
Your job is to blow the manor sky high, and do it soon, because there's an army of those sick buggers on their way to collect their spoils.
아, 열 시 반에 먹는 아메리카노.
You'll need black powder, and you'll find it in a mining emporium close to the manor.
저번에 여기서 저희가 달려 들어왔죠. 기억나나요? 그 다음에 저기 그 너머의 곳이에요, 여기가. 자, 스피드 게임을 저는 계속 해, 해 갈 거고, 네, 스피드 게임을 계속 해갈 거고, 계속 빠르게 게임 할 겁니다.
So, we look for a manor filled with the spoils of war. This won't be easy. Usingen's a chaos stronghold now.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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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낸다는 생각으로 그냥 빠르게 게임 할 거예요.
They'll have the supplies well guarded. Time to pay for what you've stolen,
저 상대방 입구죠, 저기가. 이거 뭐, 몹이 벌써 물려와? 벌써 물려온다고? 어, 쎄. 칼을 제가 하나 바꿨거든요. 철퇴에서 이걸로 바꿨는데 생각보다 세네요. 갑바가, 갑바가 별로 없네. 갑바가 별로 없다는 뜻은 데미지가 세다는 뜻이에요.
Caught in the storm. Poor sod.
막았죠? 갑시다.
So
섀도우. 음,
Scunner, my disdain alone will fell you.
The Shadow.
Its scurry as loud as a drum.
부모다. 피했죠, 방금? 전 뽀록으로 안 맞았고. 와, 뭐야, 너 뭐. 어? 나도 빨리 들어간다. 아...
Yeah, you stay down, Seeker.
쉣. 아프진 않은데 저 상태에서 몹이 몰려오면 되게 아파요. 헌터도 안 잡았고 아직.
His life dims, and your shot claims its victim.
부모도 안 잡았고.
Baron Franke of Usingen. Now he was a bankrupt soul.
큰일이네. 저거 안 잡고 가면 되게 힘든데. 일단 빠른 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뭐야, 뭔 렉이야 갑자기. 어, 이렇게 lag 안 걸렸는데? 뭔 렉이지? 넘어가 씨. 아유, 불안한 소리 들린다. 뭔 렉이야. 그리고 렉이 왜 갑자기 걸려? 아, 야동 다운 안하고 있습니다. 내려가세요. 아이고, 보스 잡고 가야 돼. 위에서 보스 잡고 가야 돼. 아, 얘 패턴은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 일단 주위에 몹들 다 없애주시고 폭탄으로 넉백을 한번 매겨요. 제 먹으면 체력을 차거든요. 사 타 후에 내려치기, 그리고 날려치기 한번 쓰고, 그 다음 찍어내리기, 그 다음에 찍어내리기, 그 다음에 난타 세 번. 패턴도 그렇게 외우면 어렵진 않은데 쟤는 조금 성가신 패턴이에요. 쟤는 폭탄으로 이제 팀이 잡혔을 때 폭탄으로 풀어줘야 돼요. 팀을. 폭탄을 써야지, 아니면 이제 넉백을 써야지 이제 풀리거든요. 어머, 잘라주시고, 개플랭가 잘라주시고. 아, 왜 이렇게 렉 걸려? 이렇게 렉 걸리진 않았는데. 아이씨. 오케이, 축하합니다. 보상 게이드. 아, 기갑병이랑 만났네. 돌진. 돌진 한, 한 다음에 공격 속도가 늘어나는 그런 스킬입니다. 나쁘지 않은 스킬이죠. 갑시다. 그 다음 밑으로 떨어지면 돼요. 아, 참고로 포션이 더 좋습니다. 저거보다, 의료킷보다. 아, 뭐 있는데? 겁나 돌아다니는데? 비켜 임마. 의료킷은 이제 상, 우리 팀을 치료해줄 수 있는 효과 대신 이제 멈춰서 가만히 공대질 하듯이 있어야 되고, 포션은 마시면 그만이기 때문에 솔로 플레이 할 때는 포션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건 알고, 그 먹는 짧은 시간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위에 뭔가 자꾸 움직이는데? 거슬리게? 비켜줄래? 너네 넘어와서 기다렸지, 변태들.
Savagery like this in the Reikland. Not on this scale. But up north, that's a different story.
어, 더위를 먹었나 머리가 아프네. 아, 이 맵 되게 싫은데 비켜주실래요? 저 지나가야 되는데 시간이 아까워요. 좀비랑 상대하는 시간이. 아, 헌터 소리.
I walk beyond the light.
이렇게 헌터가 따라올 건데, 헌터 따라오면 제가 물려도 딱히 상관이 없는 게 봇들이 물린 사람 위주로 먼저 살려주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리큐릿이라 죽을 일이 없습니다. 무조건 돌진해서 잡다. 오빠 같더라.
Let your foul wind speed your soul to damnation. Come on, Watkins, the doorway awaits you.
찍턴. 이것도 길 외워주시면 좋아요. 오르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돌아서 위층 비켜. 여기 올라오는 애들이 있는데 올라오는 애들 여기서 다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공격을 웬만하면 안 쓰고 다 밀어주시고, 넣고 들고 터지기 일보 직전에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거를 들고 있을 때 상대가 때리면 무조건 터지거든요. 그 터지기 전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폭탄 없네요. 폭탄 쓰고 갈랬더니 gatling gun. 아, 나이스. 내려가시면 폭탄이 또 있습니다. 폭탄 들으시고, 여기서 웬만한 몹이 잘 안 나오고 여기 좀 지나가고 이 동굴을 빠져나가면 몹이 나옵니다. 그 몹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냐? 네, 그걸 제가 지금 폭탄을 들고 있잖아요. 일단 여기서 던져 놓으시고 칠 때 조심. 폭탄 여기서 뿌려주시고 가만히 있다가 주변에 확인하시고 들고 튑니다. 던지시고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짜증나게 하네. 다시 열로 던지시고. 아, 아파 아파. 끌고 옵니다, 차를.
하나 넣었죠. 차도 밀다가 여기 하나 떨어뜨린 거 있죠? 들고 넣고 이제 돌진. 이렇게 차 질질 끌고 가면 됩니다. 뭐, 뭐, 멀뚱멀뚱 서서 뭐해? 지겹네요. 빨리 가. 나 아무것도 안 할 테니까 너네가 알아서 다 잡아. 오, 칼도 같이 실어가는 거야?
Blood everywhere, and another one gone.
어, 태우는 동안 제가 쳐맞으면 태우다가 또 말아요. 짜증나거든요. 지켜주세요, 본인들아. 아우, 씨. 야, 이거 막아줘. 제발. 아! 저 교회를 태우는 거예요. 교회라고 해야 되냐, 저걸? 성전이라고 해야 되지? 부순 다음에 여기 문이 열릴 텐데 앞에 몹들도 같이 나와요. 이때 어떻게 하냐? 한번 칼질 휘두르고 돌파, 그 다음에 돌진한 다음에 앞에 애들 잘라주시면서 무시, 제 큰 놈 한 마리 잘랐으면 무시하고 그냥 지나갑니다. 아, 앞에서 몹이 나올 텐데 몇 마리 안 나와요. 세 마리, 세 마리 나와야 되는데 한 마리 어디 갔냐? 그 다음에 여기서 얘들 보면 옆쪽에서 점프, 옆쪽에서 점프, 그럼 애들 못 따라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포션 하나 드시고 좀 맞겠다는 생각으로 뒤에 돌고 후에 가드 올리시고 점프, 평타 한 대 치시고 땡, 땡 밀어주시고 빠르게 패스합시다. 그 다음에 옆에서 때리는 거 한번 가드 날려주시고 갑시다. 그 다음 지나가다가 평타 한 대 때리고 막아주시면 이제 가드가 찹니다. 그때 대시로 이동, 도착하시면 끝입니다. 쉽죠? 수고하셨습니다. 때릴 때 추가적으로 뭐 그 게이지를, 궁 게이지를 좀 더 빨리 채우는 게 있어요. 그걸 약간씩 활용한 거죠. 적절한 타이밍에서. 수고하셨습니다.